자, 오늘은 자, 송이산행 왔습니다. 송이하고 능이 자리가 같이 있는 곳인데, 자, 드디어 산행 시작. 자, 아직 어둡죠? 자, 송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무조산 약초헌터 버섯 전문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송이 나오는 거 지금 보여드리려고 일찍 왔습니다, 여러분. 자, 송이 자리, 구황자리 오늘 잘하면 대박 칠 것 같아요. 비도 오고. 자, 아직 몇 개가 보이는데, 아, 여러분, 송이 대박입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송이. 아, 이렇게 두 개가 보이고 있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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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치면, 야, 보이세요? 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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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이. 야, 송이, 송이, 여기도 보이고, 송이, 송이, 송이. 야, 송이가 그냥 비가 오니까 쑥쑥 올라옵니다. 쑥쑥 올라와. 오, 대박, 대박. 아, 오늘 비 와서 능이산행 안 가고 송이산행 오길 잘했습니다. 자, 송이가 짜잔, 짜잔. 여기 또 있었는데 낙엽 사이에 숨어 있어요, 송이가. 아, 송이가 지금 낙엽을 뚫고 나올 겁니다, 송이가. 지금 시작서부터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우후. 아, 비 많이 온다 그래서 오늘 부지런히 다니고, 자, 능이버섯 주문 온 거 택배 보내야 돼서, 자, 빨리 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야, 날이 밝고 있어요. 충성! 자, 오늘도, 자, 송이버섯 저 위에 보면 저 송이 소나무 있죠? 그 뿌리에서 지금 형성이 된 겁니다. 자, 송이는 뿌리를 쭉 타고서 일렬로 줄송이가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참고하시고, 자, 여기는 한 700고지 됩니다. 강원도 인제입니다, 여러분. 댓글로 궁금하다고 하지 마시고 동영상 보시면 다 나옵니다, 여러분. 자, 송이산행 오늘 대박치고 하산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이 쌍둥이 송이 나오고. 이야, 여기 두 개 벌써 한 자리에서 7, 8개 나왔어요. 자, 이따 뵙겠습니다. 비 와서 핸드폰 또 젖으니까 빨리 비닐에 놓아야 될 것 같아요.